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안심카 구자욱 팀장입니다. 자, 그래도 정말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날씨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안심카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자, 역시나 기아 최고급 세단 더 뉴 K9 2세대 모델, 그 중에서도 최고 등급인 베스트 셀렉션 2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의 포인트는요, 자, 정말 중요한 아직 신차 보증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자, 거기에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 안심카에서 더 뉴 K9 2세대 신차급 모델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했으니까요. 정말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스펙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준비한 추천 차량 스펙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238 누에 7549, 당사가 100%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없다는 거 고지 한번 드리고요. 자, 더 뉴 K9 2세대 3.8 GDI 4륜 베스트 셀렉션 2 모델입니다. 22년 3월 등록 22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59,000km, 정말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신차 보증 5년에 12만 먼저 도래한 거 기준 했을 때 아직 여유있게 남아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색상 정말 요즘 많이 찾으시는 딥크로마 블루, 내부는 새들 브라운 시트 조화롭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정말 풀 옵션급 모델입니다. 프리미엄 팩, 렉시콘 사운드, vip컬렉션, 전자 서스펜션, 슈퍼비전 클러스터, 썬루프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자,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신차 보증 정말 여유있게 남아있다는 거 강조 드리면서 외관 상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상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238 누에 7549, 더 뉴 K9 2세대 베스트 셀렉션 2 모델입니다. 자, 이 그릴부 바뀐 모습, 너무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보시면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 어라운드뷰 및 전방 카메라 이상 없이 부착되어 있고요. 자, 새로 바뀐 기아 엠블럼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라이트 부분입니다. 정말 지능형 헤드램프, 야간 운전 시 많이 도움받을 수 있겠고요. 백화 현상 없고요. 정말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본넷 부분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광택 및 유리막 코팅 통해서 좀 완벽하게 상품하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네, 백화현상 없고요. 스크래치 없는 모습 네, 볼 수가 있겠고요. 자, 휠 또한 저희가 4장 모두 똑같이 휠 복원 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정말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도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80% 이상 남아 있어서 정말 차량 구입 시 신차 보증 남아 있기 때문에 정말 돈 들어갈 일 없이 안전 운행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측면부 모습입니다. 정말 깔끔하죠? 네, 문콕 스크래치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즘 들어 정말 나만의 개성이죠. 디크로마 블루 많이들 찾는 색상입니다. 거기에 내부 시트까지 새들 브라운 시트 장착되어 있어서 정말 조화롭게 잘 이루어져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후면부 모습입니다. 자, K9 4륜 모델이고요. 자, 사계절 내내 안전 운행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자, 트렁크 네, 이음 없이 정말 깔끔히 작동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트렁크 부분입니다. 정말 이런 부분 하나하나까지 저희가 실내 클리닝 통해서 완벽하게 정말 상품화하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런 부분들까지도 정말 깔끔합니다. 자, 전동 트렁크 이상 없이 작동되고 있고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너무 깔끔하죠. 네, 이 디크로마 블루 실제로 보시면 한층 더 고급스럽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또 말씀드리지만 이 시트, 네, 새들 브라운 시트와 디크로마 블루 너무 조화롭게 잘 이루어져 있다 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럼 외관 상태 한번 만나봤고요. 자, 그럼 실내 들어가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내부 모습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반적인 분위기고요. 자, 새들 브라운 너무 깔끔하고 우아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도어 쪽입니다. 역시나 너무 깔끔하죠. 찍힘이나 이런 거 없이 정말 관리 잘 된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당연히 이중 적합유리 들어가 있어서 소음 감소 도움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블랙 퀄팅에서 리어 로드, 여기다 새들 브라운 시트 바로 넘어가면서 정말 한층 더 고급스럽다는 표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렉시콘사운드, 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ambient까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이런 기본적인 미끄럼 방지 버튼들이 있고요. 지문 인증, 이건 나중에 구입하셔서 등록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퀄팅 나파 가죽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정말 착좌감 좋게 전국 어디든 기분 좋게 다닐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자, 요런 부분 특히나 승하차시 뭐 꺼짐이나 이런 게 많은데 그런 거 없이 정말 관리 잘 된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 드리고 싶습니다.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서 <clears throat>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잡음 없이, 정말 핸들 진동 없이 시동 잘 걸리는 모습 보일 수가 있겠고요. 너무나 깔끔한 슈퍼비전 클러스터, 옵션 들어가 있고요. 전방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당연히 이상 없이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요런 핸들 부분, 네, 핸들 부분도 새들 브라운 색상 들어가 있어서 너무나 깔끔하죠. 거기다 리어 우드까지 들어간 모습 보여줄 수가 있겠고요. 이런 기본적인 음량 스위치들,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보험료 할인 혜택까지 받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자, 이런 직관적인 센터 페이스 부분들 너무나 깔끔하죠. 네, K9 2세대 모델입니다. 다 저기죠. K9 하면 정말 그 가성비 차량이다 많이들 말씀하시는데요. 정말 저희가 2세대 모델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하단부로 내려가면 무선 충전 패드 되어 있고요. 차키는 이상 없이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뭐 운전석 보조석 마찬가지로 통풍 3단계, 열선 3단계, 마찬가지로 통풍, 열선 3단계 작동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런 기어 레버 있고요. 통합 DRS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런 기본적인 버튼들, 후석 커튼은 잘 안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2열 넘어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네, 이런 기본적인 컵 홀더 있고요. 자, 당연히 후진 넣었을 때, 자, 어라운드뷰, 작동되고 있고요. 한번 터치를 통해서 사각지역 한 번 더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한층 더 안전운행 하시는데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 네, 이런 부분 정말 설명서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고요. 자, 이런 부분 하나하나까지 저희가 실내 크리깅 통해서 정말 완벽하게 상품하고 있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반대쪽입니다. 자, 메모리 시트 있고요. 자, ambient, ambient는 정말 많이 설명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조석 시트를 보더라도 너무 깔끔하죠? 네, 퀄팅 나파 가죽 장착되어 있어서 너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더 뉴 K9 2세대고요. 자, ambient, 렉시콘사운드. 자, 거기 하나 빠질 수 없는 게 썬루프죠. 네, 썬루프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정말 터치 한 번으로, 네, 정말 이음 없이 깔끔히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보시면 네, 룸미러 있고요. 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너무 깔끔합니다. 1열 모습. 예, 너무 깔끔하고 정말 실용성 있는 차량. 예, 최고급 대형 세단이지만 정말 가성비로 유명한 차량. 예, 더 뉴 K9 2세대입니다. 자, 그럼 1열 모습 한번 만나봤고요. 2열 넘어가서 다시 한 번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2열 모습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2열 전반적인 느낌이고요. 너무 깔끔하죠? 예, 도어 쪽 마찬가지로 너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비록 수동이지만 sunshade 커튼, 예, 이런 소모품 부분도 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찬가지로 퀄팅에 이어서 리어 후드, 예, 새들 브라운 시트 넘어가고 있고요. 자, 이런 부분 전 좌석 정말 퀄팅 나파 가죽 장착돼 있어서, 예, 뭐 가족이든 연인, 지인들 정말 여행 가실 때, 비즈니스 하실 때, 예, 정말 편하게끔 이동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LED 액정 통해서 온도 및 설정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런 기본적인 버튼들. 자, 이 차량은 좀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 좌석 다, 네, 통풍 열선, 네, 마찬가지로 통풍 열선 3단계, 예, 다 조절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뒤에서도 조절할 수 있는 통합 DRS 버튼, 예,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후석 커튼, 네, 이런 소모품 부분, 네, 정말 깔끔하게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보시면, 살짝 보시면 여기도, 예, 무선 충전 패드, 예, 2열에도 하나 더 비치되어 있고요. 자, 이런 부분까지 저희가 실내 클리닝 정말 완벽하게 해서 상품화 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예, ambient, 네, 무드등 되어 있고요. 자, 이런 시트 색상, 예, 정말 예전과 다르게 예전은 거의 검정색이 주였다면 지금 이런 밝은 색상, 예, 많이들 선호하고 계십니다. 자, 요 기능, 자, 리클라이너 기능, 예, 일명 회장님 모드라고 하죠. 정말 장거리 운행 시에 교대를 운전하실 때도 좋겠고요. 한 분은 편하게끔 휴식 취할 수 있어서, 예, 정말 많이 찾는 옵션이라고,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야, 터치 한 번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요 썬루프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특히나 이 차량은 신차 보증 아주 여유있게 남아있는 상태라서 정말 그 중고차의 그 두려움, 네, 걱정을 좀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거기에 키로수도 정말 짧은 키로수 유지하고 있고요. 옵션 또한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빌트인 캠 빼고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 이런 천장 부분도 정말 스웨이드로 되어 있어서 정말 만져보시면 되게 고급스럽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2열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스펙 정리해서 다시 한 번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준비한 추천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238 누에 7549. 당사가 100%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없다는 거 다시 한 번만 고지드리고요. 자, 더 뉴 K9 2세대 3.8 GDI 4륜 베스트 셀렉션 2 모델입니다. 22년 3월 등록 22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59,000km, 정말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신차 보증 5년에 12만 먼저 도량업 기준 했을 때 정말 여유있게 신차 보증 남아 있다라는 거 꼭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색상 정말 요즘 들어서 많이 찾으시는 정말 디크로마 블루, 내부는 여기에 걸맞게끔 새들 브라운 시트 정말 조화롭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 또한 정말 풀 옵션급 모델입니다. 자, 프리미엄 팩, 렉시콘 사운드, vip컬렉션, 전자 서스펜션, 슈퍼비전 클러스터, 썬루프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중요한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신차 보증 정말 넉넉히 남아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전반적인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자, 더 뉴 K9 2세대 모델입니다. 정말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더 K9 2세대 모델이고요. 자, 외관 정말 디크로마 블루, 실제로 보시면 정말 세련된 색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휠 또한 내짝 다 휠 복원 완료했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도 80% 이상 남아 있어서 지금 당장 정말 구입하셔도 돈 들일 거 없이 그냥 안전 운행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신차 보증 많이 남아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실내는 새들 브라운 시트, 너무 깔끔하죠. 그래서 니크로마 블루와 정말 조화롭게 잘 이루어져 있고요. 제가 깜빡한 부분이 있는데 고스도어까지 적용된 모델입니다. 자, 너무 깔끔합니다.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또 4륜 구동이기 때문에 정말 사계절 내내 안전운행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안심카 정말 대형 세단 전문입니다. 이 차량 외에도 정말 궁금한 건 언제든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구입 및 현재 타고 계신 뭐 대차나 뭐 저금리 할부, 전액 할부, 궁금한 건 언제나 전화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영상과 똑같습니다. 가까우신 분들은 당연히 내방해 주셔서 차량 상태 꼼꼼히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에 정말 지방에 계신 분들 많이 문의 주시고 구입하시는데 정말 뭐 비대면 거래, 비대면 탁송 거래, 홈서비스 전부 다 가능하니까요. 궁금한 건 언제나 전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안심카에서 준비한 더 뉴 K9 2세대 3.8 GDI 4륜 베스트셀렉션 2 이 모델 가격은요 4,690만 원입니다. 4,690만 원입니다. 네, 오늘 영상 시청 끝까지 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정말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심카 구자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